뭐 올해가 임인년의 올해를 운을 전체적으로 보면 올해 같은 경우는 변화와 다툼이 많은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호랑이. <laughs>
올해 호랑이 해인데요. 호랑이띠 분들 운세 어떨까요?
호랑이띠 분들은 대부분 활발하고 외향적이에요. 너무 솔직해서 마음속에 담아두는 말이 없다고 직설적이고 속내를 바로바로 표출하는 분들이거든. 그리고 대부분 강한 성향을 갖고 있어서 누군가에 지기도 싫어해. 그러니까 누구를 존경하는 것도 많이 드물다고. 그렇기 때문에 범띠분들이 많은 뭐 관재구설도 많이 생기고 괜히 오해도 많이 사는 띠긴 한데, 뭐 올해가 임인년의 올해를 운을 전체적으로 보면 올해 같은 경우는 변화와 다툼이 많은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 너무 강성이다 보니까 주위 사람들이 시기 질투를 해. 그러니까 호랑이띠 분들이 나름대로 재주도 좋고 말도 잘하고 항상 위치 쪽에, 그러니까 위에서 바라보려고만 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게으를 때는 무지하게 게을러. 자기가 갖고 싶거나 배고파야만 움직이는 성격이라. 그렇기 때문에 주위 분들한테 많이 시기 질투를 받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특별하게 많이 조심을 해야 되는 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재물운은 호랑이띠 분들 같은 경우는 재물운이 항상 따르거든. 물론 어려운 분들도 있었지만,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재물에 너무 탐내지 말라고 그러셔요. 재물에 너무 탐내면 아까 주위 사람들 때문에 시기 질투 때문에 잘못하면 관재구설, 소송수도 많이 들어오고 그런 점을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지 않은 해나 싶어요. 그러니까 부부관계, 애정관계도 아까 말했다시피 사람들끼리 오해도 많으니까 조금 많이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호랑이띠 같은 경우는. 네.